BOYHOM M17은 4.3인치 IPS 스크린을 탑재한 휴대용 레트로 게임 콘솔로 Linux 기반의 오픈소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다채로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총 19,000개의 게임을 포함하고 있으며 어드벤처 장르를 중심으로 다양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다국어를 지원하여 한국어도 포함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배터리 용량이 다소 작아 완전 충전 후 약 1시간 30분에서 2시간 정도 플레이가 가능하며 닌텐도 64 게임은 lag 현상으로 원활하지 않은 점 참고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레트로 게임을 간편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께 적합한 제품입니다. D 시리즈 LED 헤드라이트 전구는 최첨단 LED 기술로 제작되어 뛰어난 밝기와 선명한 6500K 색 온도를 제공합니다. 12V 및 24V 차량 모두에 호환되며 Canbus 오류 없이 안정적인 작동이 가능합니다. D1S, D2S, D3S, D4S, D5S 등 다양한 자동차 모델에 맞춰 설계되어 설치가 간편하며 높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어두운 야간 운행 시에도 선명한 시야 확보가 가능해 안전운전을 도와줍니다. 특히 기존 헤드라이트 전구 대비 낮은 전력 소비로 차량 배터리의 부담을 줄여주며 뛰어난 발광 효율로 장시간 사용에도 균일한 밝기를 유지합니다. 차량의 외관과 성능을 동시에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이며 한국 도로 환경에 적합한 품질과 성능을 자랑합니다.